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에서는 주님과의 만남은 인격과 삶을 변화시킨다라는 내용으로 세리장 삭개오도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구원과 생활의 변화를 체험하였습니다. 주님 안에 생명의 능력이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게 된 경위는 특별합니다. 키가 작아 예수님이 보이지 않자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길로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오신 것입니다. 삭개오는 유대 지방과 요단강 건너 베레아 지방 간의 교역을 감시하는 여리고 세관의 세관장입니다. 따라서 그는 돈 많은 부자였지만 유대인들로부터 크게 멸시를 받았습니다. 삭개오는 오래전부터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그분을 무척 만나 뵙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바로 예수님이 자기 동네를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소원을 이룰 작정으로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그러나 엄청난 군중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었어요. 게다가 그는 키도 작아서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었습니다. 구원에 대한 갈망이 컸던 삭개오는 한 도시의 세관장이자 부자로서의 체면도 버리고 예수님을 만나 뵙고자 뽕나무에 기어 올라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발견하셨고 삭개오의 이 열성을 기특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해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 집에 머무시며 그와 교제를 했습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삭개오의 죄를 용서하셨으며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머무신 것을 어떤 기적적 치유보다 더 큰 은혜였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이 베푼 은혜의 보답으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남은 것은 부당하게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당시 랍비들이 가르친 자선은 소유의 이십 퍼센트만 주는 것이고 도둑질의 배상은 네 배로 갚는 것이었습니다. 삭개오는 그 이상을 실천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회개가 진실한 것이었음을 보여주는 표시였습니다. 예수님은 인자에 온 것은 잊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구원은 부자나 가난하거나 문제가 아니고 예수를 보려는 마음에 있다는 것을 삭개오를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 많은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등을 죄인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세리 삭개오도 잃어버린 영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영혼을 돌 무화과나무에서 발견하셔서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갈급함으로 가득 채워진 사람을 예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삭개오는 죄인이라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은 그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환경을 초월하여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참된 구원은 실생활의 변화가 동반되어야 함을 본장에서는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죽임을 당할 것을 아시는 주님이 예루살렘 가는 그 길목에서 예수님을 보고자 뽕나무에 올라갔던 삭개오를 외면치 않으셨고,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주님 앞에 참된 회개를 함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 직전에서 일어난 삭개오 사건은 의미 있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삭개오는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시대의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아야겠다는 절박한 마음의 소유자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죄인임을 스스로 인정하고 소유를 풀어 어려운 자들을 위하여 베푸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우시며 앞날에 이 성이 멸망될 것을 예언하십니다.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가두고 예루살렘 자식들을 땅에 맺히는 아픔을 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멸망하신 것을 예언하신 주님의 마음은 참으로 아프고 참담했을 것입니다. 말씀을 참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주님이 재림할 때까지 충성스럽게 기다리라고 비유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달란트를 잘 활용하여 성도의 청지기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주님이 주셨사오니 잘 다스리고 아름답게 가꾸는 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청지기로 택함받은 것은 하늘나라 일꾼이 되기 위함이오매 청지기의 사명 잘 감당하게 하셔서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